안녕하세요. 이화예요. 너무 어려워서 편집을 해버렸어요. 나갈게요. 당장. 딱 봐도 파란색 다운이 안 되죠? 야! 응, 안 죽었고, 응, 안 죽어. 저거 딱 봐도 죽죠? 맞으면? 모두 다 긍정적으로 하면 돼요. Into the sewers 들어가고, 슝! 이제 검은색이네. 아까 청록색이었는데? 아니, 민트색이었는데? 어이, 깜짝이야. 이 똥물에 들어가면 당연히 죽겠죠. 어? 방금 뭐, 오이. 왜? 그냥 가는데도 편해. 체크포인트. 이거 똥물, 하수구, 냄새나. Oh my god. Checkpoint는 신나요. 왜냐면, 바로 이렇게 되니까. 근데 하나도 잘못된 이 똥물. 아이씨, 떨어질 뻔했음. 방금 나 욕했음? 나 욕 안 했어. Swear. <laughs> 왜 내가 이 게임 하는지 모르겠어. 또 이 몸속으로 들어가는 건데 저 이상한 괴물. 윤수아, 넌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라고 말해주세요. 그냥 천천히 가면 되잖아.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윤수야. 긍정적, 긍정적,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긍정, 아, 긍정적은 안 돼. 실패. 긍정적인 건 실패. 빠르게 갑시다. 긍정적이면 죽습니다. 스님, 죄송합니다. 전 긍정적이기 싫어요. 어이씨. 긍정적, 긍정적은 스님이 좋아하겠습니다. 스님, 이 게임에 지고 싶으냐? 긍정적으로 하세요. 아, 또 자석입니다. 살려주세요. 또 입속으로 들어가다. We got eaten again. By the way out. 딱 봐도 이거, 이거 핑크색 다음이 안 돼. 핑크색 절대로 다음이 안 된다. 그거야. 뭐야? 체크포인트! 응, 여기 보이죠? 이거 절대 닿으면 안 돼. 치즈. 조금만 닿아도 죽습니다, 여러분들. 조심해요. 조심해요, 여러분들. 이거는 위액이 위액. 완전 위액이요. 조심해야 돼요. 치즈스틱이 이렇게 점프를 하면 이게 치즈스틱이 절대로 없어지지가 않아요. 양치를 해야 돼.
Oh my god. <laughs> 나 여기서 죽은 적 처음인, 처음이에요. 저 여기서 죽은 적 처음이에요. 내려가죠? 올라가죠? 지나가죠? 내려가죠?
여보.
올라가죠? 가죠? 다시 내려가죠? 올라가죠? 그때 확 확 가버리면 완성! 체크포인트.
아니야.
네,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아빠.
그냥, 어?
아빠, 아빠.
네, 사다리가 뼈, 뼈가 사다리가 됐어요. 자, 나 가보겠습니다. 이거 딱 봐도 가니 안 되겠죠? 이? 아, 잠깐만. 이거 가도 되는데, 이거? 아, 이거, 알겠어. 이거 에스컬레이터 같은. 가도 되지만, 이거 에스컬레이터 같은 거야. 이거 바닥에 눕혀서 해야 돼요. <laughs> 죽었어요. 음, 뭔데? 점프를 해야 되나? 쟤처럼 점프를 하냐, 어떨까? 자, 들어가자. 딱 봐도 하얀색 다니야? 안 돼요. 근데 새똥으로 뭐 죽다는 거지? 새가 독을 먹어서. 아, 점프가, 씨, 점프 같은 좀 크게 좀 만들어야, 진짜. 그래, 새야, 똥이나 싸라. 똥이나 싸라, 좀. 또 이제 그만 싸. 너 이거 환경오염 주범이야. 환경오염 주범이라고. 똥 싸지 좀 말라고, 진짜. 으이. 괜히 벗어났네. 아니, 점프가 안 돼. 어, 괜찮아. 여기 점프만 잘 되면 이거, 나 이거 엄청 잘할 수 있거든? 근데 이게 현재 점프가 잘 안 되네. 이제 마지막 가면 나 이제 죽는다. 딱 봐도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고, 헤, 점프하고요. 이 상자 왠지 쓸만하죠? 사실은 아니에요. 자, 야! 상자는 우리를 방해하려고 한 거. 방해하려고 한, 방해하려고 한 거지, 바보. 야! 근데 왜 안 되는지 나 알겠다. 이거, 야! 뭐야, 이거. 뭔가 누가 죽는 소리를 들었어요. 야! 아, 됐다.
Be careful not to get soaked. 아, 뭔지 알겠어. 이 파란색에 닿지 않게 해야 돼요. 점프! 죽었어! 이건 어렵겠어요. 엄청 어려울 것 같아요. 무섭다, 이거. 전기줄인데. 야! <laughs> 어려워요. 이거 푼 사람은 대박이야. 이거 한 사람은 대박이라고. 헤헤, 난 대박이지. 어, 난 대박이 아니야. 난 대박이 아니야. 난 대머리가 됐어. 난 대머리가 됐다고. 난 죽어버렸다고. 자, 자꾸 죽어. 나도 하기 싫은데. 죽자. 죽자. 해, 죽어. 음, 하하하. 자, 여러분 이제 체크포인트를 받겠습니다. 체크포인트 좋다. 뭐야? 야! 어, 이거 어떻게 해요?
Describe a restaurant
야! 아, 어렵네요. 자, 드디어 왔어요. 드디어.
food is
드디어 체크포인트를 했어요.
무침 소리가 just uh, thinking of food makes my mouth water, water, alcohol uh, makes my mouth water, makes my mouth water.
와, 여기 아까 우리가 갔던 곳 기억나죠? 여기 우리가 갔던 곳이에요.
The restaurant is a hidden gem in my neighborhood.
The air vent looks promising. 아, 들어가는 거였군요. Don't touch the oil.
Why do many people fall for
우리 아버지는 자동차 오일을 좋아해.
scams? So why do many people uh, fall for voice phishing scam?
너무 좋아하진 않지. 왜냐면 닿으면 녹아버리니까.
Voice phishing scams.
녹아버리니까. 근데 난 안 녹았지.
Voice phishing scams. One four.
안 녹았지.
Why do many people fall for voice phishing scams?
안 녹았지. 안 녹았지. The trick is to keep jumping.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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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Uh, the first time. Yeah, I didn't write them for the first time.
네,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 너무 쉬워요. 체크포인트. 네, 일단 파란색을 밟으면 안 돼요.
Uh, I really like that.
점프.
As a drinking snack.
점프. 쉽네요, 이거. 점프. 죽었다.
Are eaten as a drinking snack.
드디어 넘어갔어요. 엄청 험한 길을 갔어요.
At first, I didn't, you know, really like that, really like that.
로블록스 세계는 너무 안 좋아.
But then I happened to go there with my friends, and I really remember that spot.
나, 딱 봐도 이거 다 죽는 거 맞네. 봐도 딱 봐도 죽네. 이거 당연 죽네.
Uh, and I really felt the tender and sticky textures of them.
어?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어떤 걸 할까?
Just thinking of eating with soju, yeah, makes my mouth water.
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Yeah, the restaurant is a hidden gem in my neighborhood.
어, 이 괴물 뭐죠? 못생겼네요. 그러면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아! 아쿠리아 무비. 이, 자꾸 에, escape.
Commuter is
자, 이거는 다음 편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elevators are, yeah.
헤헤.